어, 잘 있었어?
어, 현장 가보고 있어요.
현장 도착했습니다. 아, 이게 이게 돌 수집기야?
예.
이걸로 원래 이게 돌 수집기야?
예.
아, 그래? 본네트 한번 열어봐. 아, 연료네. 연료가 분출했네. 어디서 샌 거야? 이쪽, 이쪽에서 시동 걸었다가 끌어가면 바로 꺼. 오케이? 자, 시동. 오케이, 스톱, 스톱. 아, 메인 호스가 터졌나 보다요. 오케이, 그 우리 코너에 백십이 밀리미터 해가지고 연결돼 가지고 가져와. 거기 두 개는 짧게 하고. 아니 계속, 아니 계속 굴러 그냥. 오케이. 오케이. 앞쪽은 길게.
네.
앞쪽 저기 볼트 새 걸로 꼽아진 데 있잖아요. 저기만 굴르면 돼. 음. 아니, 새 걸로 바뀐. 오케이. 자, 그를 빼고 위로, 위로 들면서, 위로 들면서.
네.
오케이. 어, 거기 놓고. 자, 뭐, 머리 조심해, 머리, 머리, 머리. 자, 다시 한번 시동 한번 걸었다가 바로 끌어가고 바로 꺼. 아, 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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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메인 호스 터졌네. 저기 뽀라이하고, 뽀라이하고 가위하고 가져와.
네.
위에. 아니, 위에. 그래, 거기. 음. 근데 인젝션 펌프로 들어가는 메인 호스잖아.
네.
앞부분 물어가지고 흔들어. 아니, 아니. 뽀라이어로 앞부분을 물어. 흔들어. 앞부분을 물으라겠잖아. 그래. 거기에 본드 칠해 있으니까 막 흔들어. 어차피 거기 잘라내야 되잖아. 뒤로 잡아당겨. 호스를 이제 잡아당겨. 움직였어?
네.
충분히 많이 움직여야 돼. 본-, 본드가 발라져 있어가지고 잘 안 떨어져. 많이 움직여야 돼.
네.
저 안쪽은 안 움직인 것 같은데 지금.
그러니까 꿈쩍도 안 거려.
안쪽 방이 다 한, 한, 한 번에 차. 자, 당겨봐 이제. 호스를 당겨봐. 손으로 당겨야지. 아, 그치. 그 봐봐. 이렇게 보면은 본드가 엄청 칠해져 가지고 고무가 아예 달라붙어 있어 버리잖아.
네, 네, 네.
그치? 그 터진데 이제 확인해봐. 아까 이쯤 샜던 것 같아. 응, 빠지지 말라고. 본드를 이렇게 칠해놔가지고. 작업할 때마다 좀 짜증나. 오케이. 됐고. 한번 있어봐. 아, 펌프 여기 있구나. 에어를 좀 빼고. 시동 한번 해봐. 아무튼 기름기를 다 제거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세차를 한번 해주는 게, 기름이 묻어 있으면 이런 흙먼지들이 붙어가지고 더 안 좋거든.
예.
그러니까 기, 기름을 일단 다 제거를 해야 돼. 그리고 이런, 이런 호스들도 기름이 묻어 있으면 이게 붙어버려.
예. 아, 예.
그러니까 이 기름이 묻어도 되는 호스가 있고 기름이 절대 묻으면 안 되는 호스가 있어.
네.
근데 이런 호스 같은 게 이거 히터, 히터 호스거든. 이런 것은 기름 묻으면 안 돼.
예.
그리고 에어클리너 호스 같은 거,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기름 묻으면 절대 안 돼.
음,
그러니까 기름, 그러니까 그 우리가 막 철물점에서 연료 호스 한다고 에칙이라든가 막 이런 데 막 사다가 끼면 이게 딱딱하게 경화가 돼버리고 막, 막 변하는 게 그게 기름 전용 호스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예. 아, 예. 아,
지금 우리 같은 경우는 연료 라인이 이게 전용 호스거든.
예.
그래서 오래됐는데도 이렇게 이, 이, 그렇잖아요.
예, 물렁물렁, 예.
이렇게 경화가 되지 않았잖아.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어.
음.